딜은 좋지 않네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철을 이용해서 프로토급 활을 제작해 볼 건데요. 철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단단함 사 레벨과 무거움 이 레벨이 붙어 있죠. 단단함은 공격력 증가이고 무거움은 정확도가 하락이죠. 무기 도구 제작에 들어가셔서 활 제작에 들어가시면 무기 도구 레벨이 육십 레벨이 되시면 프로토급 활을 배우실 수가 있죠. 이것을 배우게 되면 두 겹 활대, 질긴 활시위 두 개가 자동으로 습득이 됩니다. 바로 이 두 개와 승배를 조립을 시켜서 프로토급 활이 완성이 되는데요. 먼저 프로토급 활을 완성하려면 오십 레벨 이상의 무기 작업대가 필요하고요. 프로토급 활의 주재료인 두 겹 활대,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십오 레벨 이상의 가마가 필요하고요. 제작 시간은 십 분이 소요가 됩니다. 프로토급 활의 주재료는 활대이죠. 이 활대의 속성이 프로토급 활의 속성을 결정짓게 되는데요. 그 활대가 두 겹 활대이죠. 그렇지만 이 두 겹 활대의 속성을 결정짓는 것은 두 겹 활대의 재료 중에서도 가장 윗재료인 순도 높은 금속의 속성이 두 겹 활대의 속성을 결정짓게 되는데요. 이 말은 순도 높은 금속을 제외한 모든 재료들은 속성을 무시하고 레벨에만 신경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순도 높은 금속이 되기 위해서는 금속 가공을 하셔야 되는데요. 금속 가공의 종류에는 금속 탈황 처리, 금속 열 처리, 금속 탄소 처리가 있는데요. 금속 탈황 처리는 내구도가 증가되고 금속 열 처리는 치명타와 정확도가 증가가 되죠. 그리고 금속 탄소 처리는 공격력이 증가하는 대신에 내구도가 하락이 됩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바로 이 금속 탄소 처리인데요. 여태껏 가공 레벨이 육십 레벨이 되지 않아서 탄소 처리를 한 번도 하지 못했는데요. 이번에는 탄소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탄소 처리를 한번 진행할 때마다 단단함 레벨 이와 낮은 밀도 레벨 일이 붙습니다. 재료로는 숯과 진흙이 필요한데요. 진흙은 동물의 똥으로도 대체가 가능하죠. 그리고 탄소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오십오 레벨 이상의 가마가 필요하고요. 시간은 한 시간 사십 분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이 재료들의 레벨에 따라서 철의 레벨도 바뀌기 때문에 재료들의 레벨을 신경을 써주세요. 진흙은 툰드라 지역이나 푸른 열대에 있지만 오십오 레벨 이상의 진흙을 얻기 위해서는 무법섬 온대 지역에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철광석은 무법섬 열대 지역에 가시면 있습니다. 금속 가공을 해주실 때는 실패가 잘 뜨는데요. 가공에 들어가시면 가공 연습에 이렇게 저는 금공을 다 찍어 둡니다. 이렇게 다 찍고 가공을 해도 실패가 자주 뜨는데요. 안 찍은 것보다는 성공 확률이 높아요.
시청자분들이 좋은 옵션이 붙은 강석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강석들의 레벨이 낮다면 이렇게 오십 레벨의 강석을 넣고 육십 레벨의 숯을 넣고 육십 레벨의 진흙을 세 개를 넣고 도구를 넣게 되면 오른쪽에 결과물이 미리 보이게 되는데요. 오십 레벨의 구리가 한 번만에 오십팔 레벨까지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여기서 한 번 더 탄소 처리를 진행하게 되면 오십구까지 오르게 되는데요. 오십구 이상은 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좋은 옵션을 가진 광석들이 있지만 그 광석들의 레벨이 낮으면 이런 식으로 레벨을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물론 낮은 레벨의 광석들은 가공 횟수가 적지만 그래도 속성이 좋다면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주의할 점은 좋은 옵션들의 광석들을 구리합금을 통해서 청동이나 황동으로 만들 경우에 광석들의 속성이 모두 사라지니까 주의해주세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철은 탄소 처리를 풀로 해둔 철인데요. 단단함이 십이씩 붙어있죠. 하지만 낮은 밀도가 사 레벨씩 붙어서 내구도는 그렇게 좋지 않겠죠. 그리고 활은 정확도가 중요한데 무거움까지 붙었으니 그렇게 좋지는 않겠죠. 두 겹 할 때의 두 번째 재료는 다듬은 나무 기둥인데요. 통나무를 바로 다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듬은 통나무가 바로 재료로 사용이 되죠. 저는 채집 레벨이 이제 육십 레벨이라서 육십 레벨의 통나무를 바로 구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통나무도 다듬어서 압축 가공이 가능해요. 다듬으신 후에 낮은 레벨의 통나무를 넣고 육십 레벨의 물을 넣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 오십오 레벨 통나무가 오십팔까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한 번 더 진행을 할 경우에 최대 레벨 오십구까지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가공 레벨보다는 높게 변하지 않겠죠. 두 겹 할 때의 세 번째 재료는 다듬은 갈비뼈인데요. 갈비뼈를 주는 동물들은 엄청 많죠. 갈비뼈 또한 다듬으시면 되는데요. 이건 역시 도축 레벨이 낮으셔서 높은 레벨의 갈비뼈를 가지고 계시지 않다면 또는 섬장터에서 구매하기 싫으시다면 방금 통나무와 마찬가지로 다듬으신 후에 육십 레벨의 물을 넣고 압축 가공을 하게 되면 레벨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두 겹 할 때의 마지막 재료는 건조 가죽끈인데요. 건조 가죽끈은 가죽을 말리신 후에 가죽끈을 만드셔도 되고 가죽끈을 만드신 다음에 건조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가죽 또한 낮은 레벨의 가죽을 요리 삶기를 통해서 올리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사십일 레벨의 가죽을 육십 레벨의 물을 넣고 삶게 되면 이렇게 가죽의 레벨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시청자분들의 요리 스킬 레벨보다는 높게 변하지 않아요. 삶기 말고도 무두질을 통해서도 가죽의 레벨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섬유 무두질, 기름 무두질 다 레벨이 올라가지만 명반 무두질만큼은 레벨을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두 겹 활대의 재료가 다 준비가 됐으면 오십오 레벨 이상 가마 앞에서 활대를 제작해주면 되는데요. 조금이라도 성공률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무기도구 제작에 들어가셔서 제작 연습에 무기 제작을 많이 찍어주시고 캐릭터를 누르셔서 칭호 중에 힘이나 솜씨를 올려주는 칭호를 선택해 주시고 무기 제작 관련은 힘과 솜씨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힘, 솜씨가 증가되는 요리를 먹어도 도움이 되겠죠. 조금 전 성공률보다 높게 올라갔죠. 그리고 도구의 레벨 또한 중요하게 됩니다. 만들어 볼게요. 오십구 레벨의 두 겹 활대가 완성이 됐죠. 재료 중에 오십구 레벨이 섞여 있어서 육십 레벨의 활대를 완성하지 못했어요. 프로토급 활의 활대는 방금 완성했고 두 번째 재료는 승배인데요. 승배는 무기도구 제작에 부품 제작에 들어가시면 승배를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승배는 밧줄, 금속못, 접착제 세 개로 또 나뉘는데요. 밧줄은 가공의 재료 제작에 들어가시면 배우실 수가 있고 밧줄의 재료는 끈과 진액이 필요한데 끈은 갈대줄기나 뿌리류, 그리고 진액은 툰드라나 무법섬 온대지역에 가시면 소나무나 붉은 잣나무에 많이 붙어있죠. 그 다음은 금속못인데요. 육십 레벨의 강석이 있으시다면 바로 재련해서 만드시면 되겠지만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은 낮은 레벨의 강석을 압축 가공을 통해서 레벨을 끌어올리신 다음에 만드셔야 되는데요. 먼저 금속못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공에 들어가시면 금속 가공에 금속 소모품을 배우시게 되면 금속못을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금속못을 만들기 위해서는 금속 덩어리가 필요한데 금속 덩어리는 청동, 황동, 주석 강석, 아연 강석, 구리 강석 등을 재련을 하시면 금속 덩어리가 됩니다. 그리고 낮은 레벨의 강석을 가지고 계신다면 강석 또한 다듬으신 다음에 재료 압축 가공을 통해서 육십 레벨의 물을 넣고 오른쪽에 결과물을 보시게 되면 오십오 레벨의 강석이 오십팔까지 올라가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더 진행할 경우에 최대 레벨 오십구까지 올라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재료 다듬기를 할 때 가공 횟수가 소모가 되고 광석 재련을 할 때도 가공 횟수가 소모가 된다고 여기에 적혀 있죠. 그래서 이 가공 횟수 이 회를 빼고 나머지 가공 횟수로만 압축 가공을 하시면 됩니다. 금속못과 금속 막대는 가공 횟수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청동과 황동은 다듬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압축 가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슴베의 마지막 재료는 접착제인데요. 접착제는 툰드라 지역 또는 무법섬 온대 지역에 가시면 소나무나 붉은 잣나무의 진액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늪지대나 푸른 열대, 무법섬 열대 지역에 가시면 고무나무의 고무액으로도 대체가 가능합니다. 슴베의 재료가 준비가 되셨으면 작업대 앞에 가서 재료들을 놓고 완료를 해줍니다. 슴베가 완성이 됐죠. 이제 프로토급 활의 마지막 재료인 질긴 활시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질긴 활시위는 육십 레벨 이상의 작업대가 필요해요. 건설에 들어가시면 제작용 가구에 건설 레벨 육십 레벨이 되면 기술 작업대를 배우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아직 오십오 레벨이라서 섬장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활시위의 첫 번째 재료는 힘줄인데요. 힘줄을 주는 동물들은 종류가 엄청 많은데요. 그 중에 제가 알고 있는 것들만 메모지에 적어서 보여드릴게요. 힘줄 또한 낮은 레벨의 힘줄을 가지고 계신다면 가죽과 마찬가지로 요리 삶기를 통해서 레벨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힘줄은 도축, 고기 채집에서 고기 채집 마지막 단계를 배우셔야 되는데요. 스킬 포인트가 부담이 된다면 장터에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질긴 활시위의 두 번째 재료는 진액인데요. 진액은 계속 제가 설명해드렸죠. 툰드라 지역이나 무법섬 온대 지역에 가시면 소나무나 붉은 잣나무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질긴 활시위의 재료가 다 준비가 되셨으면 육십 레벨 이상 작업대 앞에서 제작을 해줍니다. 질긴 활시위도 완성이 됐죠. 프로토급 활의 재료가 모두 준비가 되셨으면 무기 작업대 앞에서 재료를 넣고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힘과 솜씨를 올려주는 요리를 먹으셔야 됩니다. 안 먹으시면 성공률이 엄청 차이가 나요. 그리고 도구의 레벨 또한 중요하겠죠. 자, 만들어 볼게요.
성공을 했군요. 옵션은 하나밖에 안 붙었지만 그 수치가 중요하죠. 이제 남은 가공 횟수 일 회로 상하 장식을 달아볼게요. 상하 장식을 달 때는 무기를 장착 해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재료들의 레벨은 중요하지 않아요. 속성 또한 중요하지 않습니다. 드디어 상하 장식 두 겹 활이 완성이 됐네요. 힘과 맷집이 증가했죠. 한번 장착을 해볼까요? 오! 이 활을 드신 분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이제 만든 무기로 사냥을 해봐야겠죠? 근데 문제는 제가 궁술 레벨이 이제 십이 레벨이라서 보시면 스킬을 아무것도 찍지 않았어요. 연속 사격 하나랑 원거리 공격 강화 하나씩, 그리고 무기 전문화는 하나도 찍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약한 오십삼 레벨의 코끼리를 잡으러 와봤는데요. 한번 잡아볼게요. 딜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스킬을 찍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딜은 좋지 않네요. 다음에는 스킬을 다 찍고 한번 잡아봐야겠어요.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요. 이러다가 센트로 죽겠는데요. 어, 센트로가 죽었는데요? 어, 참. 잡긴 잡았네요. 스킬을 조금 못 찍어서 많이 아쉽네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